어떤 캐릭터인지도 몰라. 어? 영웅? 네, 내가 그랬었는데 좋은 게 뜬 적이 없어. 다, 다 그지 같은 것만 뜨거든요. 이딴 거 주면서 겁나 뭐 좋은 거 줄 것처럼 뜸을 들여요. 짜증나게. 어, K 잼민 어쩔 티비 미러전이다. 일 대일 나 지면은 게임 접는다. 지면은 진짜 불을 지움. 감히 이빨 들이대 이 자식이. 어? 자식 봐라. 아니, 존나 못 맞추네. 아니? 부록이 절로 가준다고? 나이스. 그쪽이냐? K 잼민 티비? 오케이. 좋아. 꺼져! 아!